오늘 건전한 소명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건전한 소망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건전한 소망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설정하시고 하나님이 제시하시고 하나님이 꿈꾸게 하신 것, 그것이 건전한 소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셨고 예수님이 계신 그 천국이 우리가 소망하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소망은 약속받은 것, 또 이미 이루어진 것임과 동시에 또 바라고 기대하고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소망은 눈에 보이지 않고 이미와 아직의 긴장 가운데 존재해야만 그것이 건강한 소망이 되고 건전한 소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천국을 바라는 건전한 소망이 있다면 또 우리에게는 반드시 건전한 소명이 있어야 됩니다. 소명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콜링입니다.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의 삶에서의 부르심, 또 신앙에서의 구체적인 실천을 부름, 콜링, 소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명을 논하기 전에 전제를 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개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개념은 내가 크리스찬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정체성이에요. 또 두 번째 개념은 부르시는 분의 목적과 의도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정체성이 반드시 소명을 생각하기 전에 알아야 되고 나를 부르신 그 분의 목적과 의도가 분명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전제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소명이라는 말을 이해할 때에 소명은 내 마음대로 그것이 아니라 한계가 정해져 있는 내 신분에 맞는 일이라는 거예요. 또 순종의 의미를 소명에 함께 생각해야지만 그 소명이 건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 읽은 오늘 본문에서 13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얻었대요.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하지만 그 자유는 내 육신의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순종하는 자유를 위해서 부르셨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라는 말의 의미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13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육체의 기회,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그 자유로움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러니까 자유를 위해 부르셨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전에 우리는 이미 어느 것에 얽매여 있었다는 거예요. 어느 곳에 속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곳은 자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유로 부르셨다. 너 그곳에서 나와. 그래서 나와라 하는 그 부르심, 그 부르심에 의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유함을 입었다고 해서 이제부터 아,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겠다. 내 뜻이 내가 정하면 되겠다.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오히려 사랑 안에 묶여있다. 사랑 안에 속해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자유라는 것은 나는 스스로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전지전능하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나는 자유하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아무도 전지전능한 사람이 없습니다. 결국 누군가를 의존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완전한 자유는 없는 거예요. 그 대신 우리에게 자유는 하나님 안에 있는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제 인류 가운데 인류가 다 죽고 여러분 혼자 지구에 남았다. 그러면 여러분이 되게 자유로울 것 같고 되게 막 평안할 것 같고 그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어떨 것 같습니까? 아마 여러분 혼자 남으면 자유가 아니라 더 제약이 많이 따를 거예요. 나를 귀찮게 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그 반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뭐 누가 없으면 잠을 또 잘 잘 것 같죠, 그죠? 나를 깨우는 사람이 없으면 잠을 잘 잘 것 같은데 잠을 자려고 해도 모기가 와서 여러분을 물어서 여러분의 잠을 잘 수 있는 자유를 뺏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혼자 있다고 해서 여러분이 자유할 수 있다, 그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로의 부르심, 그것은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자유이지 하나님을 벗어난 하나님 밖에 있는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유를 부르셨다. 그것은 성령의 소욕 안에서 살아라는 거예요. 우리의 소욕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 안에서 사는 자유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부르신 자에게 종속되어 있는 부르심, 그것을 소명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의 부르심, 내 마음대로 소명이 아니라 나를 부르신 자에 종속되어 있는 부르심, 그것이 소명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부르심은 종속의 의미가 있다. 이것을 여러분 전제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의 기준은 명확하다는 거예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부르신 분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누군가를 부를 때가 있어요. 집에서 뭐 아이들을 부르든가 남편이나 부인을 부를 때에 분명 여러분은 부르시는 목적이 있어요. 그죠? 흔히 드라마나 이제 우리의 일상 집안에서 보면 10대 이제 남매를 둔 가정을 보면 오빠가 갑자기 막 다급하게 여동생을 막 부릅니다. 여동생 이름을 막 부릅니다. 그럼 여동생은 뭐 혹시 오빠에게 무슨 일이 있나? 막 그 불안한 마음에 궁금해서 막 오빠한테 갑니다. 그럼 오빠가 대부분 뭐라고 그러나요? 불 꺼. 그렇게 얘기하고 그 동생이 억울해하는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빠는 동생을 불렀어요. 근데 동생은 오빠가 왜 불렀는지 그 이유를 몰라요. 하지만 오빠에게는 분명히 부르심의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름을 당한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부름을 부른 사람은 그 목적을 반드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부르심의 목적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말한 그 오빠가 동생을 골려먹기 위해서 장난치는 그런 부르심과는 전혀 차원이 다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함께 누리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생명을 주시고자 하시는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4절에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함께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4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하나님이 부르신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의 부르신 목적은 14절에 나오듯이 부르신 부름의 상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부름의 상. 그 부름의 상은 과연 무엇일까? 부름의 상은 그 앞절에 보면 바울이 생명의 부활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목적은 우리를 부활시키시기 위해서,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류 중에 생명의 부활한 사람은 단 한 명이에요. 근데 그 부활에 함께 참여하도록 우리를 부르셨다. 그 자유함으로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부르심의 상을 받기 위한 삶을 사는데 분명히 우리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의 육신의 삶 가운데 그 부르심의 부름의 상을 위해 쫓아가는 일이 남아있다. 그것이 소명을 위한 삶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소망에서도 우리가 이미와 아직의 긴장이 있었듯이 부르심, 소명을 이야기할 때도 이미와 아직의 긴장이 존재합니다. 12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또 13절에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이미 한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여러분, 바울이 한 말의 의미를 분명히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에도 말씀드리고 계속 제가 강조해서 말하지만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라는 그 의미, 그것은 이미와 아직의 개념이 적용되었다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성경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고 우리가 계속 배우고 있는 신학적인 기초를 다진 칼빈이 강조한 신학이 이미와 아직의 신학입니다. 지금 얼마 전에 장로교 이제 신학을 한 저와 동갑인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는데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교회 소개를 하면서 우리 교회는 이미와 아직의 신학을 강조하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구원을 위해서 삶의 변화를 강조하고 소명을 강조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그 목사님이 저에게 침례교 신학교에서 그런 걸 배우셨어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상당히 반가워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야기가 좀 통하겠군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장로교는 당연히 이미와 아직의 신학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그것을 가르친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침례교 목사가 그걸 얘기하니까 되게 신기하고 되게 반가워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순복음 쪽에서 자랐고 또 침례교 신학을 했지만 십몇 년 전에 저도 이제 뉴저지에 살 때 그 초대교회, 그때 지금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신 이재훈 목사님이 이제 거기서 시무하실 때 저도 그때 장로교회 가서 처음 이 신학을 들은 거예요. 이미와 아직 역설이라는 그 신학을 그 분에게 처음 들었는데 침례교에 와서 계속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다 보니까 이 이미와 아직의 신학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소명과 소망을 이룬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라는 것을 계속 깨닫게 돼서 그래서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자꾸 이미와 아직을 강조하는 이유는 아직의 의미를 모르면 부르심과 소명에 대해서 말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직도 살아내야 하는 구원받은 자의 삶의 변화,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 아까 바울이 말한 것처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아직 남아있는 여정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아직의 의미보다 이미라는 의미를 더 강조한다면 건전한 소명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의 의미를 모른다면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난 의인이야, 난 이미 천국 백성이야 라고 한다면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라고 말하는 구원파와 여러분은 똑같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몇 주 전부터 이 건전한 소명에 대해서 제목을 정하고 이제 자료를 쭉 찾아보다가 CTS 이제 기독교 방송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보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보통 소명을 이야기할 때 1차적으로 직업에 대해서, 직업과 연관을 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직업이 소명이다라고 또 요즘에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그 프로그램에서 얘기하는 게 뭐였냐면 기독교인이 술집을 오픈해도 되나요? 그게 주제였어요. 기독교인이 술집을 오픈해도 되나요? 그래서 이제 감리교 목사님 중에 유명하신 분이 나와서 이제 거기에 대답을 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감리교는 이제 이미와 아직의 신학을 강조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감리교는 어느 교단보다도 완전해져라 라는 그런 존 웨슬리의 개념을 이어받아서 거룩함을 강조하는 교단이에요. 성화, 거룩함을 강조하는 교단이 감리교예요. 근데 이제 그 목사님에게 이제 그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기독교인이 술집을 오픈해도 됩니까? 근데 TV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목사님이 그렇게 명확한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냥 소명대로 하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그 김수용이라는 그 개그맨이 있었는데, 아, 그러면 오픈해도 되겠군요. 그러면서 <laughs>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소명이면 해도 되겠군요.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기독교인이 술집을 오픈해도 되겠습니까? 또 그 질문한 사람이 안수 집사예요. 그래서 장로를 받아야 되는데 <laughs> 제가 오픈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그게 이제 질문이에요. 여러분, 기독교의 술집을 오픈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될 것 같습니까? 될 것 같습니까? <laughs> 미국에는 이제 빙고장 많은데 한국에는 빙고장을 본 적이 없는데 미국에 빙고장 많고 이제 제가 알기로도 이 지역에 많은 교인들이 빙고장을 또 재밌게 이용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여러분, 교인이 빙고장을 운영해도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각자가 이제 아마 판단할 기준을 갖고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 술이나 빙고나 뭐 구원과 관계가 없어요. 뭐 너 술 먹었지, 난 너 구원 안 할 거야 하지 않으지. 너 빙고장 갔지, <laughs> 나 너 구원 안 할 거야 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소명에 대해서 말할 때는 반드시 술이나 빙고에 관한 것을 연결해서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소명을 받았다, 부르심을 받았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구별되라 라고 부르신 거예요. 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네가 있는 곳에서 네가 하는 일로 드러내라 라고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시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럼 술집을 운영하는 것 나에게 유익이 됩니다. 돈을 많이 벌게 해줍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래서 술집을 운영해도 교회에 잘 갈 수 있고 십일조 많이 낼 수 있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소명의 차원으로 들여다본다면 술집을 운영하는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이 그 자리에서 드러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인자하심, 자비하심 그거를 제쳐두고라도 술집을 운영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과연 그것이 도움이 되는 일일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술집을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술을 팔았습니다. 근데 그 술 먹은 사람들이 싸운다거나 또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나 다친다거나 아니면 죽는다거나 해서 가정이 불행해진다면 그것은 결코 내 일로, 내 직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일은 절대로 소명을 위한 일이 아니고 그 일로 부르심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직업이 물건을 파는 직업이다 라면 그 안에서 소명을 찾아야 돼요. 그 소명은 뭐냐면 그 물건이 정말 소비자의 삶에 들어가서 그 소비자 삶에 도움이 되고 그것으로 기뻐한다. 그러면 나는 물건 파는 것이 나의 소명이고 기쁨이에요. 또 선생님이라면 학생들을 사회에 잘 적응하게 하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면서 사회에 유익이 되게 하는 그 일을 가르쳤다. 그것은 나의 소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내가 사진 작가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 사진을 통해서 기쁨을 얻고 추억을 할 수 있는 그 기쁨을 얻는 것, 그것이 나의 소명이다 라고 그 직업에서 소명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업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 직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조금이라도 알게 할 수 있다면 그 직업은 우리의 소명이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남을 속여서 이익을 취하는 직업이 나의 직업이다. 그럼 그것은 절대로 우리의 소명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이 직업과 소명을 연결할 때 돈보다 중요한 것이 그 안에서 내가 소명을 발견할 수 있는가, 그 안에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제럴드 시처 목사님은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뜻 책에서 건전한 소명을 위한 삶을 이렇게 정의해요. 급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원하는 일보다 필요한 일을, 즐거움보다 섬김을, 일보다 사람을 중시하는 삶, 이것이 건전한 소명을 위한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다른 사람이 이미 술집을 하고 있고 뭘 한다고 해서 그걸 비판하거나 뭐 그거를 판단할 필요는 없지만, 제가 오늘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에서는 소명에 대한 올바른 기준을 반드시 제시해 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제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그것을 다른 방향으로 받아들이고 여러분이 판단을 하고 한다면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교회는 반드시 그 소명에 대한 기준, 그 올바른 직업의 선택에 대한 기준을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 올바른 기준이 무엇인가? 내가 소명, 또 직업, 그런 내가 해야 되는 이 세상에서 일에 대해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내가 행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14절에서 17절 본문 14절에서 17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 이루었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오늘 이 지금 본문에서 우리가 소명의 기준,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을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소명의 기준은 뭐냐면 내가 부르심을 받았다. 근데 어떤 부르심을 받았는가? 내가 어떤 부르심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 소명의 기준은 서로 사랑하라는 율법이에요. 또 예수님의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우리의 소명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해 나를 부르셨나? 이 일을 하라고 하셨나? 라고 할 때에 여러분은 반드시 그 기준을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에 비춰봐야 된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이 계명을 너무 감상적이나 감정적으로 보지 않으셔도 돼요. 서로 사랑하라 했으니까 나는 항상 웃어야 되는구나. 나는 항상 친절해야 되는구나. 나는 항상 다른 사람과 화해해야 되는구나. 그런 의미도 있지만 반드시 그 의미를 소명과 연결시킬 필요는 없어요. 조금 전에 술집을 운영해도 되겠습니까? 그 얘기를 했죠. 그것이 소명인가? 부르심인가? 궁금하다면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 계명을 적용하면 돼요. 내가 술을 팔고 그 사람들에게 유흥을 제공하는 것이 그 사람들의 건강, 정신 건강과 육신의 건강을 해치는 것인가 아니면 이익을 주는 것인가?
그것을 생각하면 돼요. 서로 사랑하라 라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건전한 생각을 하게 해주는 것. 그것이 서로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술집을 운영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그런 술을 많이 파는 것, 그것이 나의 소명이 아니라 오히려 올바른 음주 문화를 정착시켜주고 건강한 것을 추구하게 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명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서로 사랑하라는 개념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김수용이라는 그 사람이 <laughs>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그러면 제가 <laughs> 1인당 한 병만 팔겠습니다. <laughs> 이제 그렇게 <laughs> 건전하게 1인당 한 병만 팔겠습니다. 예. 모르겠어요. 그게 <laughs> 그것도 <laughs> 소명인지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예. 그것도 사랑하는 거긴 하겠죠, 그죠? <laughs> 근데 뭐 한 병도 이제 문제가 되니까 그렇겠죠. 예. 그러니까 내가 돈을 벌겠다고 안 좋은 걸 알면서도 그 일을 하겠다라는 것은 우리의 소명과 어긋나는 거예요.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것은 오늘 지금 얘기하고 있는 성령을 쫓아 행하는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은 나에게도 유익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에요. 왜요? 서로에 서로. 지금 교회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사랑하라 라는 알아요. 근데 서로를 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나만 사랑해라. 근데 서로라는 거예요. 서로라는 것은 뭐냐면 둘 다 유익이 돼야 돼요. 나에게도 유익이 돼야 되고 당신에게도 유익이 돼야 된다. 그것이 서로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해서 나는 손해만 보고 그냥 나는 그냥 죽어야 되겠습니다. 그건 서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소명이 아니에요. 그거는 어쩌면 사명이에요. 사명. 사명은 죽는 거니까 만약 여러분이 정말로 손해보고 정말 내가 다 져야 된다. 그 사명이에요. 근데 오늘은 사명을 얘기하잖아요. 소명을 이야기해요. 소명은 나에게도 유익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인 것. 그러니까 서로가 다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소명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소명을 직업을 선택하는 데 적용하기 위해서 교회는 반드시 서로 사랑하라 라는 계명을 집어넣어야 된다라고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야만 건전한 소망을 가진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직업이 없는 가정주부나 학생들, 나의 소명을 어떻게 찾습니까? 그냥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자녀라든지 친구라든지 친척이라든지 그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그것이 정말 나의 소명이라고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소명, 건전한 소명을 찾아갈 때에 서로 사랑하라 라는 개념을 통해서 성령의 소욕을 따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건전한 소명은 제약이 따라요. 왜냐하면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에 건전한 소명은 어쩌면 제약이 따라요. 하지만 넓은 의미의 서로 사랑하라라는 그런 개념을 우리가 포함해서 지켜나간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우리의 소명을 발견하고 그 소명을 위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유익을 줄 수 있는 일을 여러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직업이 되든지 아니면 평소의 삶 가운데 유익을 주는 일을 찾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나의 영혼과 육신에도 부유함이 있을 것이고 다른 사람의 영혼과 육신에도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건전한 소명은 부르심의 상, 그 생명의 부활을 얻기 위해 다가가는 그 과정 가운데 세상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게 하는 선한 영향을 끼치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하는 계명 안에서 서로의 소명을 인정해주고 세워지면서 지금 내 당장의 욕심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희미한 소망이지만 그 안에서 확실한 서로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건전한 소명을 이루어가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